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지난달 코바르온에 이어서 나머지 두 성검사가 여러분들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먼저 나오게 되는 포켓몬은 비리디온인데요. 사실 큰 변경점이 없어서 안 만들려고 했다가 오늘 아침에 보니까 테라키온이 뒤이어서 나온다 그래서 부랴부랴 만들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구독하시면 빠른 최신 정보 습득 가능! 비리디온은 5월 13일 수요일부터 5월 19일 화요일까지 등장하게 됩니다. 성검사 3마리의 평가가 얘네 등장 초기에는 테라키온만 썼거든요. 요즘 레이드 메타 평가는 테라키온이 조금 입지가 낮아졌고 배틀리그 평가는 또 달라집니다. 오히려 비리디온만 조금 쓰는 편이죠. 비리디온의 이로치색은 이렇습니다. 이제 보니까 이거 사과 닮지 않았어요? 아, 갑자기 사과가 땡기네요. 비리디온은 풀과 격투의 이중 타입으로서 공격 192, 방어 229, 체력 209, 최종 CP는 3022입니다. 퀵은 전광석화와 사념의 박치기를, 차징은 리프 블레이드, 인파이트, 스톤 엣지를 배우는데요. 저번 코바르온이 들고 나왔던 성스러운 칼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놀랍게도 비리디온은 이번에 성스러운 칼을 들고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대충 해석을 해보면은 코바르온은 trash garbage 그 자체이기 때문에 전용기와 이로치를 같이 줘서 그나마 trash 수준으로 올려놨지만, 비리디온은 최소한 배틀리그에서 나름의 입지가 있기 때문에 전용기를 다음에 풀 생각인 것 같고, 테라키온도 마찬가지로 배틀리그에서 쓰이지 않지만 레이드에서는 바위 1.5 tier의 입지가 있기 때문에 다음에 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역시 이것들이 돈맛 보더니 속이 아주 시커매졌습니다. 역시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비리디온의 하이퍼 순위는 19위입니다. 역대 딱 두 번 정도 만나봤는데 솔직히 왜 저 정도 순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대충 비리디온 위에 있는 포켓몬들을 보면 대짱이나 레지스틸, 레지락 이런 거 빼면은 비리디온이 이기지를 못하거든요. 풀격투라는 조합, 영 좋지 않은 타입 조합인 게 문제고 사실 스킬 세트 자체는 그렇게 나쁜 스킬 세트은 아닙니다. 자, 이제 레이드 시뮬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하와이님 시뮬레이터에 베프 버프가 고려되어 있습니다. 비리디온의 이중 약점은 비행, 단일 약점은 에스퍼, 페어리, 얼음, 불꽃, 독입니다. 두 타입 간의 약점 상쇄가 벌레 하나밖에 없는 게 갬동실하죠. 그래서 일단 불새 파이어에 좋은 점심이 되어줍니다. 파이어 불새는 레거시고 일반적으로 쓰이는 졸업 스킬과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레쿠자 같은 경우도 이번에는 드래곤테일 역린이 아니라 에어슬래시 제비반환 비행 세팅으로 맞춰야 됩니다. 이런 포켓몬들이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하시기 바라고요. 또한 비행 포켓몬들은 사용할 경우 스톤 엣지를 맞게 되면 체력이 훅훅 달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순위를 매겨보면 1순위는 불새파이어, 2순위는 제비반환 레쿠자, 3순위는 사부뮤츠랑 돈크로우, 나머지 포켓몬들이 4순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파이어 불새가 구하기가 좀 힘든 편이라서 나머지 포켓몬들을 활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클리어 계정수는 극한 조건에는 2계정, 고인물 조건에서는 2계정이 되지만 조금 빡세며 초보는 비행 포켓몬 여부에 따라 갈리긴 해도 3개에서 5개 정도가 필요합니다. 2계정 컷은 대충 풀강한 사부뮤츠쯤인데 안정적으로 다 깨려면 35레벨 레쿠자 정도가 필요합니다.
스킬별 난이도는 비행 포켓몬일 경우 스톤 엣지가 제일 어렵고 인파이트가 리프 블레이드와 뒤를 이으며 뮤츠는 리프 블레이드가 가장 어렵고 스톤 엣지, 인파이트 순입니다. 비행몬과 뮤츠의 스킬별 난이도 차이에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100% CP는 버프가 없으면 1727이고 구름 버프와 맑은 버프를 받게 되면 2159입니다. 자, 그리고 비리디온이 끝나면 일주일간 테라키온이 나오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이로치가 나오며 이로치색은 보시는 대로 조금 진해졌네요. 테라키온은 바위 격투의 듀얼 타입으로 공격 260, 방어 192, 체력 209, 최종 CP는 3698입니다. 퀵은 떨어뜨리기와 사념의 박치기를, 차징은 스톤 샤워, 지진, 인파이트를 배우는데요. 테라키온은 한때 바위 1tier였던 포켓몬입니다. 그러나 출시 두 달 만에 거대 코뿌리가 암석포를 베어버리며 퇴물로 만들어버렸죠. 지금은 딜하고 모두, 내구 모두 거대 코뿌리의 하위 호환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배틀리그에서 쓰는 몹도 아니죠. 일단 레이드 시뮬로 바로 가볼 건데요. 일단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은 진짜 뮤츠 미만 잡이에요. 약점이 7개로 엄청 많은 포켓몬이지만 뮤츠가 워낙 세다보니 풀강한 포켓몬이 20이나 25레벨 사이코 브레이크 뮤츠에게 딜과 내구가 밀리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계정수는 극한 조건은 2계정 널널이, 고인물 조건은 2계정 무난히, 초보는 사브뮤츠 여부에 따라서 조금 갈리지만 3개에서 5개 정도 사이가 필요합니다. 베프 버프를 받고 메타그로스 딜 정도가 나오면은 2계정 클리어가 해볼만한 수준이고요. 사브뮤츠 유무의 차이가 조금 큰 편입니다. 100% CP는 버프 없으면 2113, 구름과 약간 구름으로 버프를 받게 되면 2641이 되고요. 이상입니다. 제 유튜브를 방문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항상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동자개였습니다.